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트워스네요. 지금 촬영일 기준 오늘 27일이거든요. 28일 내일 드디어 갑상선 유두암, 갑상선 완전 절제술을 하는 날입니다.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있으니까 좀 스킨이 많이 달라붙은 상태여서, 근데 여동생이 갑자기 갑상선 뭐 좀 튀어나온 것 같다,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. 근데 이제 저 원래 다니던 동네 내과 가서 초음파 검사를 했어요. 이만한 게 있는 거예요. 의사 선생님이 이거 큰 병원 가봐라. 그래서 일산 차병원에 갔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일산 차병원에 우리나라 갑상선 명의 1등이신 의사 선생님이 있어서 일산 차병원 갔는데 대기가 3개월이 넘게 걸린다는 거예요. 김포에 연세, 온유, 외과라는 데 가면 빨리 해준다고 해서 이제 거길 잽싸게 갔죠. 일주일 만에 나오더라고요. 갑상선 암 전 단계. 근데 요 정도면은 거의 암이다 라고 해서 이제 일산병원, 일산 동국대, 세브란스까지 가서 검사를 다시 합니다. 근데 갑상선 유두암이라고 하더라고요. 수술을 빨리 해야 된다고 하는데, 아, 저 보디빌딩 대회 예정이다. 나는 지금 이 갑상선 수술보다 보디빌딩 대회가 더 중요하다. 왜냐면은 이번 대회는 진짜 1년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대회가 중요할 수밖에 없었어요. 의사들도 아, 그러면은 대회 끝나고 수술을 하시라고, 그래도 빨리 하는 게 좋다. 근데 이게 진짜로 급박한 수술이었으면 의사들이 뜯어 말렸겠죠. 근데 대회 갔다가 오시라고 거기서 확신을 했습니다. 아, 그래도 이 암은 내가 감당 가능한 암이고 <laughs> 치유할 수 있겠다 라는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. 그래서 대회 준비를 더 빡시게 했습니다. 식단도 그대로 했어요. 저는 이제 암 치료에 대한 자신이 있었어요. 왜냐면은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이후로 계속 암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자연치유도 생각을 하고, 일산에 안 그래도 자연치유센터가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암 자연치유 하고 싶다 하니까 원장님이 흔쾌히 받아줄 줄 알았는데 갑상선 암도 어찌됐건 암이고 수술부터 하고 오라고 하더라고요. 거기서 일단 수술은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. 그래서 거기서 확신하고 일산병원에서 수술하기로 했습니다. 갑상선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저는 거기서 아싸 이랬어요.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아싸요? 놀라시더라고요. 당신 같은 환자 처음 봤다고. 근데 이것도 제가 아버지 암 투병할 때 기도를 했었어요. 하나님, 저에게도 암을 주세요. 제가 그 이겨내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진짜 실제로 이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다행히 제게 이겨낼 수 있는 암을 주셔서 그걸 또 이겨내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이것 또한 감사 또 넘쳐난다.
그리고 신앙적으로 제가 믿는 예수님께서 온전하게 다 치유해 주실 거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고, 지금도 내일 수술 무사히 잘 끝나고 온전히 완치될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. 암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담대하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수술 날짜가 다가오니까 나도 사람인지라 조금은 쫄립니다, 여러분. 그래도 제가 믿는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해 주실 거라 확신하고 믿으며 내일 수술 잘 받을 거고, 또 이 치유의 과정을 여러분께서 지켜보시면서 저를 통해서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도 다행히 갑상선 호르몬이 하는 일을 평생 약을 먹으면서 대체하면서 살 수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고, 남성 호르몬과 갑상선 호르몬이 직접적인 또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운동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오히려 갑상선 암 진단을 받고 운동을 하고 시즌을 보내는데 운동 수행 능력이 비시즌 때만큼 나오는 거라서, 그래서 이거는 나 진짜 확실히 암 체질이다. 원래 예정돼 있었던 12일 WNGP 고양대회와 26일 인천대회 두 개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12일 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보디빌딩 노비스와 마이너스 60 체급에서 3등이라는 정말 엄청난 쾌거를 이루고 26일 날 대회는 마음 편히 내려놓고 5월 19일에 예정돼 있던 수술 날짜를 4월 28일 내일 땡길 수 있어서 지금 여러 가지로 마음이 편합니다. 내일 수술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, 이제 앞으로 갑상선이 없는 뇌가 터진 순호, 네토 순호는 또 여러분들께 선한 영향력을 보여줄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. 갑상선 암이 암 중에서는 제일 약한 암이라고는 하지만 내일 수술해보고 전이가 얼마나 돼 있는지는 결과에 따라서 알 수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더 관리 잘하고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갑상선 암 뇌가 터진 순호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네터순호 결론, 갑상선 암 덕분에 또 기쁨과 감사가 더 지금 넘쳐나고 있다.